열대야 불면증 극복 꿀팁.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다면 건강지킴이 1분 건강정보. 첫 번째 꿀팁, 시원한 식사로 체온 조절. 시원한 식사. 매운 음식은 체온을 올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시원하고 체온을 낮추는 파스타, 샐러드나 수박 등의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. 두 번째 꿀팁, 수면 루틴 변경하기. 루틴 변경. 스트레스를 풀고 차분히 숨쉬는 방법으로 명상 또는 요가와 허브차 마시는 습관을 만들어 수면을 개선합니다. 세 번째 꿀팁, 최적의 실내로 유지하기. 환경 조절. 에어컨 상태 체크와 선풍기 위치를 조절하여 기온을 낮추거나 환기를 시켜서 실내 기온과 습도를 조절하여 불면증을 예방합니다. 네 번째 꿀팁, 적절한 습도로 유지하기. 습도 유지. 건강한 수면 환경을 위해서는 습도도 중요합니다. 습도가 높으면 잠들기 어려우므로 제습기를 사용하거나 물 흡수제를 활용해 편안한 수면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다섯 번째 꿀팁, 적절한 파자마 선택하기. 파자마 선택. 쿨링 패브릭이나 습기를 잘 흡수하고 발산하는 섬유로 만든 파자마를 선택하면 편안한 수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오늘을 원한다면 건강지킴이 유집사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.